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네, 네, 남북 경협주. 어, 또 대아티아이랑 아난티 또 이쪽 제가 안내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일단 지금 대아티아이 여러분들도 제가 이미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지금 외국인 들어오는 거 이거 심상치 않다. 근데 이 모습이 지금 아난티에서도 계속 등장을 하고 있고, 신원 같은 경우에서는 심지어 어제 같은 날 또 어저께 또 올려줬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볼린저 밴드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상승폭을 한번 더 가져왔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엄청난 물량을 걷어왔어요. 지금 이제 남북 경협주에 지금 외국인들이 몰려 들어오는 이 사이즈 자체가, 그러니까 크게 들어온다 크게 들어온다 이거보다 짧은 기간에 크게 들어왔다는 거에 포인트를 놔야 됩니다. 어, 왜냐 어차피 얘네들이 뭐 길게 잡고 물량을 이렇게 들어왔느냐 아니면 단기간에 막 치고 들어오느냐 해서 이 단기간으로 치고 들어온다. 그럼 얘네들이 자, 본격적으로 남북경협주가 상승하는 데 있어서 지금 기간이 그렇게 길게 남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하니까 이렇게까지 들어와 주지, 안 그러면 이렇게 안 들어오죠, 여러분. 특히나 지금 신원 같은 경우에서는 매물의 소봉이 끝나 있는 상태인데도 불구하고 한번 더 들어올리면서 물량을 또 쓸어갔습니다. 예, 실제로 매물의 소봉은 이미 앞쪽에서 등장을 해놓은 상태죠. 지금 대아티아이 같은 경우에서는 어때요? 지금 여기 이후로 계속 고점이 조금씩 나와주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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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줄어들어요. 심지어 지금 여기는 거의 여기까지 올라왔는데도 불구하고 거래량이 확 줄어있죠. 그럼 물량이 잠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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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파면서 받아먹고 뒤에서 들어버린 건데, 이러면 얘네들 준비기간이 지금 어느 정도인지 여러분들이 바로 예상이 가능합니다. 지금 대아티아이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남북경협주 자체가 이 준비기간이 상당히 길다. 뭐 골파면서 어떻게든지 이거 물량 걷어가는 모습 한번 띄워주니까 그 뒤로 거래량이 안 나온다. 예, 거래량이 마른 거지. 그러니까 잠겨서 나오질 않는 거예요, 물량 자체가. 지금 이렇게 돼버리면 나중에 본격적으로 상승 나왔을 때는 살 물량이 없습니다. 그냥 살 물량이 없어요. 그래서 남북경협주들이 준비기간 길게 잡고 잠그는 물량 많이 잠가놓고 출발시켜버리니까 첫 번째 상승이 막 상한가로 터져 나오는 거예요. 예, 왜 뭐가 위쪽에서 뭔가 상승 저해할 만한 게 있어야 되잖아. 어, 위쪽에 뭔가 상승 저해할 만한 게 있어가지고 아 이거 오늘 이 정도 이상 못 올리겠다 막 이런 압박감이 주가에서 느껴져야 되는데 물량이 싹 다 잠겨버리면 근데 압박감이 없어요, 종목 자체가. 대아티아이 보시면은 일봉으로 봤을 때 어때요? 볼린저 밴드 위쪽에서만 계속 놀았어요. 그래서 볼린저 밴드 확 갖다 끌어올려가지고 이제 이평선들 막 다급하게 쫓아가느라 진짜 정신이 없습니다. 이평선들이. 네, 다급하게 쫓아가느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이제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왔어요. 드디어. 계속 볼린저 밴드 바깥쪽을 노리다가 이제 볼린저 밴드 안쪽으로 들어왔다고. 그러면 여기서 대아티아이가 움직이다가 한 번 눌림목 줬을 때 여기 타점 놓치면은 그냥 이거 올라가는 거 구경하고 끝나는 겁니다.
예, 한 번 놓치면 끝나요. 이제 남북경협주는. 지금 여러분들 신원 같은 경우에서도 그래요. 지금 여기 고점 부근에서는 어때요? 저 같은 경우 이제 매도 타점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는데 한 번 더 들어올렸죠. 근데 거래량 조금 붙었어요. 지금 요 정도 윗꼬리 들었을 때랑 비슷한 거래량 붙었습니다. 근데 원래 지금 이런 자리를 뚫고 넘어갔는데 거래량 요거밖에 안 나왔어. 뭐겠어요? 지금 남북경협주가 전반적으로 물량 잠겼다는 거죠. 아난티 지금 어때요? 볼린저 밴드 위쪽 움직임이 아니라 볼린저 밴드는 올라가지만 딱히 볼린저 밴드를 막 뚫으려고 하고 거래량 동반시키는 모습이 아직 안 나왔어. 그럼 이제 다음 매물의 소봉은 어디서 뜨겠어요? 이제 아난티에서 뜬다고. 이제 아난티가 매물의 소봉 한 방 띄워버림으로써 사실상 대부분의 남북 경협주들이 매물의 소봉 띄우고 세팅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남북 경협주는 뭐 한 종목에 몰빵하는 구조가 아니라 여러 종목을 나눠서 들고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것도 결과적으로 월봉이나 주봉으로 보면 비슷해 보여도 이 거래일마다 조금씩 조금씩 몇 거래일씩 차이가 나는데 문제는 이 몇 거래일 차이가 막 십몇 프로대 차이를 내버려요. 그냥 뭐 이, 삼 퍼센트 차이면은 굳이 내가 옮겨 타야 되나? 굳이 내가 수익 조금 그 이 퍼센트 때문에 옮겨 타야 되나? 그냥 익숙한 종목이 낫지 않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냥 한 번 들어 올릴 때 막 십 퍼센트 단위로 막 차이가 나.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 지금 대아티아이가 위치적으로 상당히 유리하죠. 대아티아이랑 신원이 위치적으로 상당히 유리합니다. 그럼 만약 대아티아이가 갑자기 십오 퍼센트짜리 양봉 하나 띄웠어. 어 근데 아난티가 안 갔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대아티아이가 쉴 때 아난티가 눈높이 맞추러 간다. 이런 상황 벌어지는 거예요 이제. 근데 여기서 일, 이 거래일 차이를 준다고. 이거 수익 챙겨 먹으면서 가는 거랑 그냥 안 챙겨 먹고 그냥 가만히 있는 거랑요. 물론 남북경협주 특성상 그냥 가만히 있어도 수익 크게 나죠. 불 한번 붙으면은 뭐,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도 우스워버리니까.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우습잖아요. 뭐야, 보통 종목들이 뭐 더블, 트리플 나오면은 와 엄청나다 싶은데 남북경협주가 제대로 불 붙었는데 더블, 트리플 나면은 그 테마에서 걔는 박살이 난 거죠. 왜 얘만 못 가냐 소리 바로 듣습니다. 더블, 트리플 나오면. 근데 그 서로 막, 막 세 배, 네 배 올라가려고 막 서로 막 이렇게 줄 서서 움직일 때 내가 줄만 잘 서도 내가 이 타점만 잘 잡아도 남들이 뭐 이백 퍼센트 수익 나는데 나는 삼백 퍼센트 수익인 경우가 생긴다고. 나는 삼백 퍼센트야. 남들이 이백 퍼센트인데. 그래서 여러분들께 계속 누누이 말씀드렸던 게 남북 경협주에 계속 익숙해져 있어야 된다라는 걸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왜냐? 제가 영상 처음 찍을 때만 해도요. 뭐 아난티도 요 구간이었고요. 뭐 대아티아이도 당연히 구간 자체가 요 구간이었어요. 예, 요 구간이었다고. 뒤쪽에서 움직임이 완전히 다르게 나와버렸잖아. 근데 지금 대아티아이 어때요? 그냥 박스 형태로 있다가 박스 돌파형으로 떴습니다. 지금 아난티는 어때요? 지금 박스 형태 넣었는데 돌파가 조금 약하죠. 그럼 얘가 돌파 한 방 나오겠구나. 여기 물량에서 한번 들어가겠구나. 근데 여기까지 올라와도 거래량 없는 걸로 보니까 거래량 없이 매물의 소봉 한번 띄우겠구나. 신원은요? 앞쪽에서 박스 치고 돌파구 들어올렸어요. 그러니까 움직임 자체가 어때요?
애들, 애들 간의 차이가 있잖아. 같은, 같은 테마인데 약간 이차전지처럼 집단적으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이 집단 움직임 속에서도 약간씩의 차이를 가지고 가는 게 남북경협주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딱 세 종목 골라놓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린 거예요. 얘네들이 움직임이 조금씩 다르니까. 똑같은 움직임이면 어차피 똑같이 매수매도 해야 되니까 사실 그냥 한쪽에서만 하는 게 맞지. 그런데 움직임이 전혀 다르게 이렇게 미리 분류를 해놓았다라는 거는 추후에 남북경협주 불 붙었을 때 여기서 수익 극대화시키기 위한 준비 초석을 제가 언제부터 준비했어요? 남북경협주 다들 거들떠도 안 보는 구간부터 이미 하고 있었던 겁니다. 대아티 기준으로도 제가 영상 어디서부터 올려드렸어요? 이거 매물의 소봉이다. 여기서부터 영상 촬영을 시작했습니다. 어때요? 이때 당시 눌렸을 때 아, 대아티아이 결국 이렇게 될 거다 의견 많았는데 지금 어때요? 제가 분명히 이런 구간이 있어도 상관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상관없다고. 여기 고점 아니니까 이거 신경 쓰지 마셔라. 이거 나중에 몇 프로 익절 낼지나 고민하셔라 말씀드렸었잖아요. 이제 여러분들 남북 경협주가 매물의 소봉을 이렇게 다급하게 띄우면서 특히나 외국인이 들어오는데 지금 여러분들 시장 분위기는 셀코리아예요. 셀코리아예요. 셀코리아인 와중에 남북경협주만큼은 아예 그냥 눈을 뒤집고 들어옵니다. 어떻게 이렇게 들어와? 외국인들이 이렇게 모양새 만들어서 얘네들이 비집고, 그러니까 쟤네들이 올리면서 물량 걷어가는 구조를 여러분들이 자주 볼 수 있습니까? 우리가 시장에서. 쟤네들이 막 떨어지는 거 받아먹고 개인투자 괴롭히잖아요. 막 흔들면서. 근데 지금 이 구간은 전혀 그런 느낌을 못 받을 정도로 일방적으로 얘네들이 매수를 하고 개인 투자자들이 일방적으로 매도를 하고 있다고. 일방적으로. 지금 대아티아이 신원 쪽에서 강력해요. 그 모습이. 그리고 아난티 역시 지금 개인 매도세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남북경협주 마지막 매수 타점 놓치면요 상한가를 구경해야 돼요. 남북경협주 첫 출발은 상한가입니다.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남북경협주 첫 출발할 때 어떻게 하는지. 예, 첫 출발할 때는 그냥 상한가 시작입니다. 그래서 나중에 나도 사야 되나 나도 사야 되나 하면은 먼저 준비한 사람하고 평균 단가가 막 두 배씩 차이 나버려요. 그냥 그냥 두 배씩 차이 난다고. 게다가 순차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겠다라는 걸 이 정도 어필을 해줬어. 그럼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우리가 이 기회를 잡아야겠죠? 여러분들 남북경협주 제가 분명히 이런 구간에서도 이런 거에 절대 고점 형성 안 된다. 이거를 보는 순간 남북경협주 뒤쪽에 대박이 있구나. 제가 먼저 예측하고 여러분들께 안내드렸던 만큼 송기훈 대표 그냥 따라만 가겠다. 먼저 준비한 송기훈 대표 따라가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세요. 이제 진짜 시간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많이 느끼실 거예요. 진짜 시간 없다라는 거. 외국인이 저렇게 눈까지 짚고 들어와서 저기서 골파기 들어가겠습니까? 갑자기 말도 안 되는 골파기를 또 넣어 지들이 다 샀는데 어차피 물량 털 거 다 털었잖아요. 이제 이제 팔 분들은 다 팔아버렸다고. 그럼 이제 뭐야? 이제 나중에 조금만 시간 지나버리면 너도 나도 못 사서 안달이 돼요.
그럼 여러분들 언제부터 준비하셔야 돼? 남들이 막 그냥 팔고 아 나 여기서 끝낼래 이럴 때 그때 기회 딱 잡아놨다가 나중에 너도 나도 못 사서 안 달랐을 때 거기다 매도를 하셔야죠. 그게 테마주에서 이기는 법입니다. 근데 테마주는 그렇게 이겨야 돼요. 먼저 들어가 있었느냐, 나중에 뒤늦게 들어왔느냐, 요 차이 때문에 누구는 몇백 프로 수익, 누구는 심지어 손절도 나옵니다. 그냥 따라오기만 하세요. 남북경협주 제가 십일월 달부터 이거 남북경협주의 시대 열린다 계속 말씀드렸고, 이 시즌이 이 분기에 열 거기 때문에 지금 저렇게까지 말도 안 되는 외국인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거예요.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끝나고요. 저는 일 개월 구만 원, 삼 개월 이십사만 원, 저 추가 요금 없이 운영하고 있고, 운영하고 있는 전략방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이쪽 방으로 다 모이시는 거고, 제가 계속 남북경협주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내용을. 자, 남북경협주 같은 경우에는 절대 어, 떼놓을 수가 없어요. 이때 이번 분기에서는. 왜냐? 결과적으로 이 테마성 종목들이 한번 불이 붙었을 때는 상승폭도 상승폭이지만 아직 지금 남북경협주들이 제대로 된 거래량을 일으키지 않았어요. 제대로 된 거래량을 일으키지 않았다고. 근데 거래량을 일으키려면 뭘 하려, 뭘 해야 돼? 폭등을 한번 시킨 다음에 거래량 일으켜 놓고 거기서부터 주포들이 작업을 들어가는 겁니다. 어디까지 끌어올릴 수 있을지 계산해서 거기서 매도하려고 한다고 걔네들도. 근데 그 거래량이 동반되기 전에 테마는 세팅을 해놔야 돼요. 아시잖아요. 테마는 먼저 들어간 사람이 싹쓸이 하는 거. 남북 경협 테마에서 내가 진짜 제대로 이 분기 승부수 한번 뛰어보겠다. 어, 이 분기에서 여러분들 승부수 뛰어나야 삼, 사 분기 대세 상승장에서 여러분들 원금이 훨씬 더 뻥튀기 되는 거예요. 이거 눈덩이 됩니다. 눈덩이. 복리인 거 아시잖아요. 이 복리의 첫 단추를 여러분들이 어떻게 끼우느냐에 따라서 올해 하반기 완전히 여러분들 운명이 바뀝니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자, 간단하죠? 신청이 끝나요. 그리고 송기훈 대표, 제가 예전부터 남북경협주 말씀드렸을 때 송기훈 대표 영상에 조회수가 없을 때부터 지켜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지금 송기훈 대표가 여러분들께 안내드린 기회가 어느 정도 기회인지, 이 기회 꼭 잡겠다 하시는 분들 공일공 칠오사삼 팔칠이팔 번으로 문자 복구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남북경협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